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 일 네, 목요일 마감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사구 퍼센트 올라서 사천백칠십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코스피 오늘은 뭐 그렇게 크게 변동이 없었습니다. 장중 내내 보합 수준에 있다가 뭐 막판에 조금 오르면서 어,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요. 뭐 크게 봐서는 사천대 초반 뭐 이 정도에서 좀 횡보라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고점을 넘어가게 되면 조금 뭐 다시 모멘텀이 붙을 거는 같습니다. 저번에 이제 사천이백이십육이 고점인데 요거를 넘어가게 되면 또 이제 상승 추세로 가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기대감이 생길 수는 있는데, 뭐 일단은 외국인이 좀 추세적으로 들어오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는 막판에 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외국인 일 조 매수로 지금 잡히고 있거든요. 네, 근데 장중에는 안 샀었어요. 네, 장 막판에 이렇게 들어오면서 어, 일 조 정도 이렇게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근데 이게 좀 계속해서 들어와야 돼요. 최근에 보면 외국인 매도가 꽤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 좀 매수가 어, 연속으로 들어오는지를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어제 미국 증시부터 보시면 어, 다우가 요즘은 강합니다. 미국도 지금 좀 순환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 주식에 대한 경계감은 좀 올라가면서, 그러면서 헬스케어라던가 이런 좀 가치주 쪽이 좀 오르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우 지수가 강한 모습이었고요. 나스닥은 약간 하락을 했습니다. 네, 섹터로 봐도 네, 가치주 쪽들이 지금 올라왔죠. 네, 헬스케어 섹터들 좋았고요. 뭐 유나이티드 헬스라던가 일라이릴리, 애비 뭐 이런 회사들이 좋았고요. 그리고 금융주 쪽도 좋았습니다. 네, 어, 아이티 이런 에이아이 관련주 쪽들은 조금 엇갈렸는데요. 뭐 좀 빠진 종목들 보면 메타라던가 아마존, 테슬라 이런 종목들이 빠졌고요. 그 소프트웨어 쪽에 오라클, 팔란티어도 삼 퍼센트 넘는 하락이었습니다. 반도체는 좀 괜찮았어요. 특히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뭐 구 퍼센트 오르면서 에이엠디는 여전히 기대감이 뭐 살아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조금 순환매가 도는 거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안 그래도 나스닥이 너무 좀 일방적으로 많이 올라서 이런 에이아이 버블에 대한 그런 우려가 있는 그런 참이었는데, 확실히 미국 시장은 참 합리적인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너무 많이 오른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또 이렇게 경계감도 생기고, 음, 약간 공매도나 이런 것도 또 지금 나오고 있어가지고 나스닥이 조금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고요. 근데 뭐 조정을 받아봤자 그렇게 뭐 하락을 하는 건 아니고 해봤자 뭐 겨우 횡보 정도라서 다우가 이렇게 키 맞추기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은 네, 긍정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뭐 다른 지표들 보시면 금, 금값 같은 경우는 사천이백 달러 위로 올라왔고요. 뭐 코인 시장이 좀 약하긴 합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십만 불 초반대에서 횡보하는 그, 그 정도 수준이고요. 어, 그리고 뭐 더블유티아이는 오십팔 달러 수준으로 석유값은 상당히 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환율이 계속해서 좀 걱정이긴 한데요. 우리나라 보시면 오늘 장중에 천사백칠십오 원까지 갔고요. 지금 좀 떨어져서 천사백육십 원대인데, 어, 지금 환율에 대해서 참 사람들이 얘기가 많죠. 이게 구조적으로 지금 원화가 약세가 돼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지금 모습이 나오는데, 일단 자금 유출입을 좀 보시면, 어, 일단 우리나라 경상수지 자체는 되게 좋습니다. 지금 이십오 년부터 쭉 보시면 경상수지 흑자는 상당한 수준이에요. 그래서 올해만도 지금 팔백억 달러가 넘는 경상수지 흑자를 보고 있어가지고, 어, 상당히 지금 달러는 많이 잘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뭐 사천대 위에서 외국인이 좀 안 사긴 했지만은 올해 외국인 매수가 그래도 꽤 많았거든요. 그래서 주식시장 같은 경우도 외국인 매수가 꽤 들어오면서 달러 유입도 많은데, 근데 이렇게 달러가 많이, 어, 올라가는 이유가 그 이상으로 지금 자본 유출이 심한 것 같습니다. 보면 일단은 뭐 대표적으로 얘기가 나오는 게 이제 서학개미 매수 뭐 이런 거를 볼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요새 많이 뭐 선진화를 하려고 하지만은 미국 시장에 비해서는 여전히 주주환원이라던가 이런 주주가치가 제대로 안 지켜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신뢰를 많이 잃어버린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그 대주주 문제도 있지만은 사실 세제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아이에스에이 계좌가 뭐 세제 혜택이 있다고는 하지만은 너무 약하고요. 일본의 이제 니사라던가 이런 거에 비해서는 정말 비교가 안 될 정도입니다. 일본의 이제 니사 계좌 같은 경우는 한 이억 정도 원금을 넣을 수 있고 거기서 발생하는 모든 수익에 대해서, 어, 비과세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정도 인센티브는 돼야지 좀 주식을 투자할 만한 이런 상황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전히 지금 대주주들이 그렇게 주주환원이나 자사주석 같은 게 적극적이지가 않아 가지고 그런 것들이 좀 신뢰를 얻으려면 좀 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세제가 문제가 되는 게 상속세라던가 이런 것들이 너무 높다 보니까, 네, 지금 뭐 그 백만장자 이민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가 인구가 그렇게 뭐 많은 나라가 아닌데, 어, 숫자로 보면 세계 사 위 수준으로 지금, 어, 떠나고 있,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원화는 이제 팔게 되고 달러나 이런 다른 나라 화폐를, 어, 매수하는 그런 세, 그런 이제 흐름이 많다 보니까 구조적으로 계속 원화가 약세가 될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좀, 어, 지금 우리나라가 어, 자금 유출 국가에, 유, 유출 국가인 건데, 자금 유출 국가에서 만약에 자금 유입 국가로 바뀌게 된다 그러면 환율은 좀 드라마틱하게 바뀔 수도 있고요. 만약에 우리나라의 어떤 자본시장 선진화와 함께 어, 코스피 지수도 올라가고 우리나라로 자본이 어, 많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된다 그러면 환율도 굉장히 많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좀 기대해 볼 수는 있는 건데, 그거는 그만큼 또 개혁이 많이 돼야 되기 때문에 좀 단기간에 쉬워 보, 쉽, 단기간에 그렇게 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오늘 좀 주요 종목들 보시면, 어, 미국 쪽도 가치주가 좀 올라온 거, 올라온 거를 좀 볼 수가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조금, 어, 바이오주가 지금, 어, 빛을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번에 이제 그, 네, 에이비엘 바이오인가요? 네, 거기서도 이제 상당히 큰 호재가 나왔었고 그러다 보니까 셀트리온 같은 경우 이제 보면 오늘 뭐 육 퍼센트대 올라가면서 최근에 정말 횡보 많이 했죠. 얘도 보면 한 십칠만 원대에서 사 개월 넘게 횡보를 하다가, 어, 지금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어, 그래서 뭐 바이오 쪽이 오늘 좀 강했던 것 같고요. 반도체 같은 경우는 뭐 지금 계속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삼성전자는 십만 원대, 하이닉스는 육십만 원대에서 어, 좀 당분간 횡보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좀 또 횡보했었던, 어, 조선주 쪽은 좀 올라왔습니다. 현대중공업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한국조선해양도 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한화오션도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조선주 쪽 좀 올라오는 모습이 보였고요. 방산 같은 경우는 여전히 횡보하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어, 약보합 정도 수준에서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네. 어, 그래서 뭐 코스피 크게 보면 사천대에서 일단은 횡보하는 거는 네, 계속해서 뭐 그 정도로 보고 있고요. 오늘 그래도 외국인이 좀 사가지고, 어, 좀 외국인이 앞으로 좀 들어올려나 하는 기대는 조금 생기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하루라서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적어도 한 이, 삼 일 연속으로 조단위 매수가 들어온다고 하면 다시 외국인이 사천대에서 좀 매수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좀 주, 지수도, 어, 레벨업이 좀 가능할 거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어, 외국인 매수가 계속 들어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